네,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나그네입니다. 오늘은 제가 바로 이 애라스, 지금 현재 사용할 수 있는 모든 코드를 가져왔는데요. 이제 이 코드, 어, 지금 쓰셔야 됩니다. 기술 파편도 적은 양을 주는 게 아니라 생각보다 많이 주기 때문에, 자, 바로 코드 입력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첫 번째 코드입니다. 네, 긴급, 어, 긴급 수정으로 나온 거, 겁니다. 자, 쓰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는, 이 코드는 근데 한정으로밖에 못 쓸 겁니다. 그 다음은 이겁니다. 제가 이미 다 써가지고 지금 쓰, 쓰는 걸로 안 보입니다. 자, Summer is here 이거고요. 그 다음은 이겁니다. 그 다음은 이겁니다. 네. 자, 첫 번째 코드는, 어, 이 코드가 잠깐 긴급, 긴급 수정되고 이십사 시간 후에면 만료가 돼가지고 지금 쓸 수는 없는 것 같습니다. 네, 죄송합니다. 이거는 아쉽게 못 쓸 것 같고요. 그래도 나머지 코드라도 쓰시면, 어, 적은 양 아니니까 여러분들 써서 이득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